제이십칠 장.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빛이스라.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한나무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 말씀의 지혜가 여러분의 오늘 한날을 더 부여하고 풍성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신명기 말씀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어제 이십, 어, 이십육 장으로 두 번째 설교가 다 마무리되고 이제 이십칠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 차 설교를 잘 생각해 보면 이거는 바로 과거를 돌아보게 합니다. 너희들이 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는가? 왜 가나안 입성에 실패했는가? 사십 년 광야를 돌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너희가 광야 사십 년을 돌았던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던 내용이 바로 이제 두 번째 설교입니다. 현재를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곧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터인데 거기에 들어가거든 어떻게 행할 것이냐? 그 그곳에서 행할 여러 가지 명령과 규례들을 지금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곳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그 방법들, 그 지켜야 될, 순종해야 될 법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마지막 장까지는 이제 이어지는 여러 가지 추가, 아, 추가 <laughs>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곳에 들어가도 명령에 따르면 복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전쟁을 치르고 들어갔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모세가 마지막 사역을 마무리하는 내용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이냐? 우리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요단을 건너가자마자, 그 가나안 땅에 발을 디디자마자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이냐? 바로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고 말씀을 기록하라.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호수아에 보면 그 여리고성 정복한 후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데리고 이 일을 행하지 않습니까? 돌비를 세우라, 석회를 바르라, 그것의 율법의 모든 말씀들을 기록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큰 돌들을 세우라는 것은 눈에 잘 띄는 거죠. 요만한 조약돌이 아니라 커다란 돌들을 세워라. 그러니까 눈에 잘 띄게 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석회를 바르라. 그건 뭐예요? 이 석회를 덧바르면 이제 글씨를 새기기가 수월하고 잘 변하지도 않지만 또 석회를 바른 것에 글씨를 새기는 것은 돌에 새기는 것보다 훨씬 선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의 기록이 희미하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어지는 또 말씀을 보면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뜻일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방인들의 이방인들이 자기의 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드는 풍습에 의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들의 신들을 섬기기 위해서 굉장히 제단과 신전을 굉장히 화려하게 꾸밉니다. 그래서 정교하게 다듬은 돌로 꾸미고 웅장하게 치장하고 높은 돌을 세우고 아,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방 신전을 만드는 방법으로 하지 말라. 그 풍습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제단이 아름답게 치장하고 또 웅장하게 건축이 되면 아름답고 웅장한 것을 만들어내느라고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서 마음을 빼앗겨서 그거를 조각하고 다듬는 일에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쓰게 된다는 거죠. 그런 거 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 제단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꾸미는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 아름답게 꾸민 것에 또 뭐야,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서 막상 예배해야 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이것을 우상화하고 신격화하여서 마치 이것을 꾸미고 돈을 들이고 치장하는 것이 마치 하나님이 섬기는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으니 그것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뜻으로 잘 꾸미는 거지만 그러나 거기에 너무 우리가 마음을 빼앗길 때 그것도 또 다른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광야에 있었던 놋뱀을 사람들이 막 신격화하고 우상화하자 하나님이 그걸 다 부숴버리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린 때로는 우리의 마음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고 하는 이 마음도 또 내가 평생 섬기고 내가 충성을 다했다고 하는 나의 어떤 사역의 자리도 나의 봉사의 자리도 때로는 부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그것을 감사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여행 많이 가보신 분들 있겠지만 막 그리스나 이런 데 가면 신전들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제일 높은 곳에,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그곳에 이제 이 신전들을 세웁니다. 그런 것 하느라고, 그런 것 하느라고 어, 마음을 여호와로부터 마음을 떠나는 일을 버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그러니까 과거의 율법은 돌에 새겼죠. 여기는 석회에 바른 것에 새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옛 언약은 돌 위에 새겼지만 새 언약은 우리의 마음에 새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에서 이미 예언을 하셨죠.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뭐 석회를 바르고 그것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새겨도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 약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말을 그들의 마음에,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새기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내 마음에, 내 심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고 분명하게 기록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막 감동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정확하고 분명하게 기록되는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막 감동적인 예배로 충족할 수 없어요. 이거는 새기는 것입니다. 새기려면 감정으로 되지 않아요. 새기는 것은 훈련으로 되고 반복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예배를 드리려면 바른 말씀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분명하고 정확하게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할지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배우고 익히고 새기는 그 노력과 수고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양육하는 거예요. 예배 막 감동적으로 가지만 내 안에 새겨지, 물론 뭐 감동적인 예배도 새겨지는 과정이지만 그것 갖고 충족되지 않는다. 그래서 어, 감정, 마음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새기듯이 내가 내 마음의 원칙으로 잡으리, 잡으려면 반복하고 훈련하고 그럴 때 지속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해 에발산에 서고. 열두 지파를 여섯 지파 여섯 지파 나누어서 지금 두 산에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축복하기 위해서는 그리심산에 서라. 저주하기 위해서는 에발산에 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왜, 왜 그리심산이고 왜 에발산이냐? 이거는 뭐 성경에 정확하게 이유가 설명되어 있지 않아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주 좀 유력한 그런 어떤 견해는 있죠. 그리심산은 빛이 잘 들고 그래서 나무가 울창한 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에발산은 또 돌무더기가 많고 그늘지고 황폐한 바위산이다. 그럼 축복을 받았다. 그럼 뭐야? 풍성하고 생명이 살아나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에발산에서 저주를 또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다고 하는 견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오른쪽은 공의, 옳은 것, 또 정의, 하나님의 어떤 공의로움 이런 거를 나타내는데 왼편은 뭐예요? 그 반대를 많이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해가 뜨는 동쪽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해가 뜨는 동쪽에 오른쪽에 그리심산이 있고 왼쪽에 에발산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은 아니고 이러한 유력한 견해들이 있다. 그 정도 한번 알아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어떤 이런 유대인들의 정서로 보았을 때 충분히 가능한 견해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열두 개 항목으로 쭉 할지 말지니라 말지니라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열두 개의 저주 항목이 계속 선포가 됩니다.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큰 소리로 이제 이 두 산의 경계에서 이제 율법을 외칩니다. 축복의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열두 개 항목인데 이게 다 뭐냐면 저주 목록입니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하지 아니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래서 열두 번 모든 항목을 외칠 때마다 백성들은 열두 번 답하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멘 할지니라. 뭐예요? 그 저주 항목에 동의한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그 저주 목록 열두 개 항목에 내가 동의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서약한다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명령에 오케이 사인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을 맺었으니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하게 저주가 오고 죽음이 온다는 거죠. 그 구약적 사고에서.
그래서 어, 모두 다 아멘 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나 이 모든 항목들에 대하여서 반드시 지킬 것이라고 맹세한 겁니다. 이 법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이 어떤 조약에 사인한 거예요. 비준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열두 개 항목을 보면 부모에 대한 것, 이웃에 대한 것, 또 경계 집회로 옮기지 말라, 이런 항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 절과 이십삼 절 이 네 개의 절은 다 뭐냐면 하나님의 가증히 여기시는 불법적인 성관계에 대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레위기 십팔 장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여기서 다시 한번 다루고 있어요. 생명에 관련된 거죠. 그리고 거룩한 가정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그 부부, 남과 여의 결합을 통해서 태어나는 그 생명, 그 씨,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대행자로 키워내는 가정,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모든 불법적인 성관계, 그리고 이런 일들은 그냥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방들, 또 애굽, 그리고 고대 근동사회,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 사이에서 있었던 그런 실질적인 일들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중요한 게 뭐예요? 나 여호와 외에는 아무것도 따르지 말아라. 오직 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이 열두 가지 저주 항목은 다 특정한 범죄들을 다 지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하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나라, 또 제사장 나라, 거룩한 공동체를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주 목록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으면 죄가 되고 그 죄가 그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심각한 폐해를 일으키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성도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 그 공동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 거룩하고 바르게 살아야 한다. 이거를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씻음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씻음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삶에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말들을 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적용할 이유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이 땅도 일종의 가나안 아니겠습니까? 다 죄와 죄가 번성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많은 세상의 가치관들이 범람해 있는 곳입니다. 요즘은 특히 더 그런 것들이 많이 주제가 되어 있죠. 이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먼저 구별하여서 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법과 그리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뜻들을 내가 내 심, 마음에 새기는 것, 그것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삶의 원칙이 될 것입니다. 네, 그럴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자, 적용 질문 첫 번째, 오늘 나에게 주신 한 구절 그 은혜의 말씀이 무엇인가 기록하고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세상 지식을 익히는 것에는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그런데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한, 새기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내 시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나는 어떤 수고를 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분명하게 구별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넉넉히 감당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일에 나의 시간과 마음을 할애하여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모든 것 주께 의탁드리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